안녕하세요, 지금들 텔론입니다. 오늘의 챔피언은 탑세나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탑세나의 장점이 뭔지 궁금하시죠? 네, 일단은 개쓰레기입니다. 개쓰레기인데 왜 장점이냐고요? 개쓰레기로 상대를 좁힐 수 있어요. 그냥 상대 기분 족같으라고 하는 챔피언. 거리 조절만 하면은 굉장히 진짜 상대 입장에서 그냥 혈압이 빡빡빡 오르는 개같은 챔피언이거든요. 템트리만 정석인 탑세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눈은요 딱으로 들어주시고요. 다른 건 몰라도 세나를 할 때는 거의 확정적으로 기발이랑 쾌접을 들어주시는 게 좋아요. 물론 저도 안 든 판이 많지만 이걸 드는 거랑 안 드는 거는 진짜 코어템 하나 차이급으로 챔피언의 성능이 갈린다는 사실 알아주시기 바랍니다. top은 무조건 가셔야 돼요. 가보도록 하자. 가자!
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.
텍스. 니 Q minion 못 맞췄잖아. 일로와. 이게 W 맞췄을 때 응수로 받아치는 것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. 치. 중간중간 평타를 때려주지 않으면은 침착으로 인한 mana를 챙길 수가 없죠. 갑시다.
검은 안개를 빠져나오고 직접 공부하는
아, 씨발. 이거 원래는 존나 패면은 이득이긴 한데 정글 오면은 족돼가지고 그냥 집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 슬로우 너무 극악이거든? 바로 그냥 신속 하나 가. 이거 하나만 가도 피오라 그냥 눈물을 질질 흘림. 응수랑 이 이제 슬로우 막아버린다. 크크로 삥뽕 뺑뽕 빵빠라방 삥뽕 삥빵 삥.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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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그러지 마라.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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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
도망가지 마! 맞서 싸워!
미쳤나 이게. 스택스. <gasps> 존나 세. 어잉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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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안 써? 어잉? 어잉? 어잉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<laughs> 피오라님 곧 뒤져요. 아, 뭐야, 피오라 여기야? 뭐야, 피오라 응수 썼어? 응수 쓰면은 존나 처맞는 건디.
평, 평, 평. 캬, 윷같지? <laughs> 온지 얼마 안 됐는데 또 가야겠는데? 브라이어 집에 있는 거 확인. 뭔가 올 수도 있지만 그냥 끝까지 할게요. 그러니까 똑같은 키아나임?
덤벼봐!
잘 있어.
잊혀졌어?
잘 있어. 아이, 내 전멸. <laughs> 그냥 피오라의 존나 눈물.
당했습니다.
월식의 홍당무. 아니, 세나가 막 킬을 많이 내는 챔피언 아닌데 top에서 라인전이 너무 재밌음. 구려가지고 재밌어요. 이 구린 걸로 상대가 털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<laughs> 아니, 상대를 때리기만 해도 강해지잖아. 얼마나 재밌냐고. 생각보다. 그리고 CS 놓치면 오히려 조화가 되기도 하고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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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어? 어?
성신입니다.
신챔피언. 지금 저 특이점 왔습니다, 세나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근데 이게 이렇게 보니까 개사기 같잖아. 딱 한 번이라도 거리 조절 못 하잖아요? 그냥 바로 죽는 거야. 아, 진짜 바로 죽음. 그때부터 그냥 제가 이제 만약에 영상 올리면 잘한 것만 올릴 거 아니야.
계속 되돌아올 거야.
진짜 하루 왼종일 고통받음. 상대 그냥 평타만 쳐도 죽어. 나중에는 딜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. 그러니까 최대한 졸렬하게 평타 두 대, 그러니까 이게 value 떨어지는 템이어도 평타 두 대만 때리고 튀려고 다 이게 고연포랑 월식 이런 걸 가는 거지. 이게 가장 세서가 아닙니다. <laughs> 튀는 게 전제 조건임. 안녕.
도저히
<laughs> 야, 왜 무빙을 멈춰? 얘들아, 바로 먹자. 아, 씨발. 이 새끼가 미쳤나? 그만하세요. 뭐야, 뭐야.
파괴되었습니다.
제발 그만들 좀 하세요. 이 새끼가. 아, 무서워. 그냥 나만 죽여. 진짜로 나만 죽임. 어? 여기 하나 해놓고. 안 되네. 어우야. 어우야, 무서워라. 아유, 무서워라. 모임. 아! 나한테, 나한테, 나한테! 야, 마!
아, 씨발 새끼들.
성진
그러지 좀 마세요. 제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무서운 새끼들. 아, 서렌 쳤어.
승리.
제일 만만한 게 나인데 어이가 없는 게 내가 제일 잘 컸고 내가 제일 안 죽어 줬는데도 그럼. <laughs>
죽음은 상처를 남기지 않아.
좋아요. 아니, 당겨지는데? 제가 먼저 쳐줘가지고. 그럼 천천히 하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스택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스택만 먹으면서 가면 되죠. 스택. 맛있고. 쓰레기 협곡 유저 아닙니다. 저는 이 협곡의 모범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이라고요.
망령은 거리 목숨을
아이고. 아!
적에게
아니, 이거 반응 좀 빨리 했으면 됐는데. 죽네 이래도. 아쉬워라. 탑세나가 그냥 한 번에 막힘. 체급이 너무 떨어져가지고 세긴 해 라인전이. 약간 베인 시파이 호환 애쉬랑 라인전 진짜 애매하게 했음. 대신 후반 가면은 한타가 좀 좋긴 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성장력도 어느 정도 괜찮고. W를 잘못 쓰는 순간 죽어야 돼.
학살 중입니다.
내 의지로 쏜다.
<laughs> 이 자식이 다리 슬슬 화가 잔뜩 나는 중. 킬 먹어놓고도 대신 거리 딱 한 번 주면은 끝나긴 한다. 여기다. <laughs> 아! 뭐해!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걸 못 기다려. 진짜 잘했어. 오히려 좋음. 끌렸으면 진짜 소름이 돋. 아! <laughs> 개새끼야. 소름 돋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그래 그래. 그래 그래. 아유, 맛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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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어? 맞았다. 에이 에이
처치했습니다.
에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시다. 에헤 에헤 에헤. 스택 너무 맛있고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맛있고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맛있고, 어잉?
제압되었습니다.
그렇지. 타이밍이 아주 좋았어. 한 대만, 한 대만. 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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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처치했습니다.
하이. 좋아요. 우리 팀 그마 2명 있는데 지네. 가봐, 정보 쪼마림. <laughs> 이 씨발 병신 게임. 생배 좀 그만 파!
파괴했습니다.
<laughs> 근데 그마는 구라인 것 같고 한 다이아는 맞는 듯? 에? 바루스 다리가 그마라고? 지랄하고 있네. 거짓말하지 마. 그건 아니잖아. <laughs> 다리스가 할 줄은 아는데 저거는 딱 플레 정도라고 생각했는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님 말고.
결속된
새끼가 야, 다리! 어? 그만 솔킬! <laughs> 그냥 가볍잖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에이 에이 에이. 어? 죽을 뻔. 어잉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잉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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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잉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되겠다. 돈이 너무 많아, 나. 이 새끼 왜 이래? 채팅 치지 말라 했지?
적을 처치.
아이고. 아이고. 슬로 맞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으아! 뭐야, 미친! <laughs> <laughs> 데미지 뭐야 이거. 이게 사기챔 같아 보이거든요 때릴 때는. 와, 맞아보면 바로 똥챔 소리 나오. 체력이 너무 약해가지고 그냥 스치면 바로. 아 그만해 씨발 새끼야 제발. <laughs> 난 벽이 좋아. <laughs> 제발 그만 좀 해 세나. 아니 키아나 우린 둘 다 최고야. 무서워 씨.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
<laughs>
미쳐
아니 근데.
Hello, I'm 텔론. Thanks for watching my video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두둥.